계속해서 우리가 반복되어지는 말씀들이기 때문에 또 오늘 못하면 오후에 하고, 오후에 못하면 수요일에 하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오늘 6장에 나오는 이 로마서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는데요. 중점적으로 6장 5절 말씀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6장 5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아멘. 그 전반부에 보면 그 4절에도 보면 3절에도 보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또 예수님의 죽으심과 합하여, 이 합하여라는 단어와 5절에 나오는 연합이라는 단어는 다른 단어입니다. 성경 전체, 신약 성경 전체에서 이 연합이라는 단어가 여기에 딱 한 번 나옵니다. 여기 6장 5절에서 나오는 연합이라는 단어는 심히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연합이라는 단어는 한마디로 말하면 완전하게 결합이 되어져서 하나가 되어진 것. 그러니까 자, 부부가 연합하여서 하나가 되어진 것. 성경에 보면 연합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여기 말하는 이 연합은 서로 결합되어져서 하나가 되어져 버리는데 완전히 새로운 어떤 피조물이 되어져, 선천적인 것이 되어버린, 완전히 하나가 되어져 버린 상태를 말할 때에 심히토스, 여기 말하는 연합이라는 단어를 써요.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가 연합한 자가 되어질 때에 무엇으로 말미암아 연합한 자가 된다고 말합니까? 예수님의 죽으심과 똑같은 모양으로 우리가 연합한 자가 된다고 말씀해요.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어져서 우리가 살게 된다고 말씀하세요. 자, 이 말씀은 쉽게 얘기하면 이렇습니다. 성도들의 삶을 보면 이 사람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젯밤에 잠이 안 와가지고 한 3시까지 뒤척이다가 이 말씀 가운데 제가 한 가지 번뜩 내 머리를 스치는 게 있었습니다. 난 죽은 적이 없구나. <laughs> 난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난 죽은 적이 없는 것 같아. 여러분들은 죽은 자입니까? 여러분들은 죽을 자입니까? 앞으로 죽으려고 생각하는 자입니까? 여러분들은 죽은 자예요? 대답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은 죽은 자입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죽을 자입니까? <laughs> 죽으려고 애씁니까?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심에 연합한 자가 되지 아니하면 뭐가 없어요? 부활이 없어요. 다른 말로 하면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거룩한 자의 삶을, 성화의 삶을, 쉽게 얘기하면 성화의 삶을 사는 삶이 가능하려면 뭐부터 시작되어져야 돼요? 죽는 것으로부터 시작되어져야 돼요. 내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는 것은 뭐 했다는 겁니까? 죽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왜? 여전히 내가 죄의 종노릇하고 있다는 것은 여전히 내가 죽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생각해 보니까 제가 목사인데도요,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죄가 나를 향하여 손짓하는 것이 아니라 어떨 때는 내가 죄를 부르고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laughs> 여러 지렁이를 밟으면 꿈틀하잖아요. 왜 꿈틀한다고 그랬죠? 덜 죽었어. 여러분, 우리는 죽었다고 생각하는데 죽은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입니다. 자, 사도 바울이 로마서 6장 5절에서 예수님의 죽으심과 똑같은 모양으로 우리가 뭐 한다고 말합니까? 연합한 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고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하여 나는 죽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산다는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말씀이 로마서 6장 5절의 말씀이라는 거죠. 자, 갈라디아서 2장 2절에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죽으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거라고 얘기합니다. 내가 죽어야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산다는 거예요. 성도는 뭡니까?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거예요. 그런데 성도가 여전히 죄 가운데서 죄를 즐기며 죄의 종노릇 한다는 것은 뭐 한 적이 없다? 죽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죽어야 다시 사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노력해도 우리는 안 돼요. 저도 마찬가지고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은 너희들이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예수님을 본받아 살아라, 그 말씀이 아니라 뭡니까? 나는 주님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죄인입니다. 나는 진리가 아닙니다. 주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무가치하고 무능력한 존재입니다 하는 것을 시인하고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난번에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아담의 범죄 이후에 인간은 뭐가 되려고 합니까? 왕이 되려고 해요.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해요. 스스로 뭐가 되려고 합니까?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처럼 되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고 하나님처럼 높임을 받으려고 하는 것이 인간의 시도라는 거예요. 근데 이것이 죽어지지 아니하면 주와 함께 다시 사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나는 왕이 아닙니다. 나는 진리가 아닙니다. 나는 생명이 아닙니다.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고백이 우리 안에서 터져 나올 때에, 내가 죽을 때에 이 고백이 우리 가운데서 나온다는 거죠. 고린도전서 11장 1절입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내가 십자가에 죽었음을 알고 예수와 함께 죽었음을 알고 내 믿음이 아닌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내 믿음이 아닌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진리의 말씀이 이끄는 대로 살아가는 자가 누구라고요? 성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가 된 것 같이. 요한복음 11장 25절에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뭐해도 살겠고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의 죽음과 연합한 자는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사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죽음에 대하여서, 오늘 종려주일이니까 예수님의 고난주간을 들어가면서 우리가 이 죽음에 대하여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헬라어로 죽음이라는 단어가 여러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네크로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것은 에베소서 2장 1절에 나오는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들을 살리셨다. 그냥 죽음 그 자체를 말할 때에 네크로라는 단어를 씁니다. 근데 또 다른 단어가 있는데 다나토스라는 단어가 있어요. 오늘 성경에 쓰여진 단어는 다나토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 다나토스는 육체적인 죽음, 영과 육의 분리, 또 죄로 인하여서 야기되어진 영혼의 비참함, 뭐 이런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 죄로 인하여서 우리 가운데 뭐가 임합니까? 저주가, 죽음의 저주가 임하잖아요. 이런 모든 비참함을 포함하는 죽음을 이야기할 때에 다나토스라는 단어를 써요. 그리고 드네스코라는 단어를 쓰는데요. 이 드네스코라는 것은 그야말로 죽다, 사망하다, 영적으로 죽다. 죽음을 얘기할 때 정확한 어떤 기본적인 단어는 드네스코라는 단어를 써요. 이 드네스코라는 단어에서 앞에 나왔던 다나토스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자, 이 드네스코에서 다나토스라는 단어가 나왔다는 거죠. 이 드네스코에다가 전치사 아포라는 단어를 쓰면, 이 아포라는 단어가 다른 단어와 합성되어질 때에 완성이다, 역전이다 하는 단어가 단어로 바뀌어져 버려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드네스코라는 단어에 아포라는 전치사가 붙어버리니까 이 전치사 아포가 드네스코하고 딱 붙자말자 의미가 바뀌어져 버리면서 완성이라는 단어가 쓰여져 버려요. 사용되어져 버려요. 그래서 아포드네스코는 무엇을 말하느냐 하면 영적으로 죽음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지만 뭘로? 말씀으로 완성해버리신 예수님의 죽음을 이야기할 때 아포드네스코예요.
그래서 성도는 다나스코를 통과하여 아포드네스코, 날마다 죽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뭔가 어렵고 복잡하죠. 자, 다나토스, 일반적인 죽음이라고 말하는 이 다나토스는 마땅히 죽을 수밖에 없고 반드시 죽어야 하는 죽음을 이야기합니다. 근데 내가 죽을 수 없으니까 누가 죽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나토스 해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죽음을 통과한 자들입니다. 다나토스의 죽음이 어디에서 이루어진 겁니까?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거예요. 십자가에서 날 대신하여 말씀이신 그분이 말씀의 완성으로서 죽어주신 거예요. 아멘. 말씀의 완성으로서 자, 창세기에 보면 죄를 짓는 자는 다 반드시 뭐 한다고 말합니까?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선악의 열매를 따먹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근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죽었습니까? 안 죽었습니까? 예? 뻔뻔하게 잘 살아있었잖아요. 죄를 지은 우리들이 여전히 뻔뻔하게 잘 살아가는 것처럼 선악과를 따먹고 신랑도 먹이고 뭐 저것끼리 헌야하면서 먹이고 막 이렇게 했지만 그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죽여버리지 않으셨잖아요. 그죠? 근데 누가 죽었어요? 그들을 위해서 말씀이신 예수님이 죽으신 거죠. 말씀이신 예수님이 그들을 위하여 죽어주신 거죠. 다나토스라는 것은 반드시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반드시 죽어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죽을 수 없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죽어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 다나토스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이 아포드네스코라는 말은 이 로마서 5장 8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아멘. 이제 다나토스, 십자가에서 반드시 죽어야 하는 죽음을 통과한 성도들은 날마다 무슨 삶을 살아야 돼요? 아포드네스코, 죽는 삶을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로마서 5장 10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이 다나토스라는 이 죽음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단어를 바꾸면 무트라는 단어예요.
자, 이현준 집사님이 찬양하다가 기타 선을 꽂으려니까 목사님 그 앰프에 기타 그 들어오는 그 앰프 라인을 뭐 해달라고? 뮤트 시켜주세요 이러잖아요. 뮤트. 이게 히브리어 무트에서 나온 거예요. 무트라는 것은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그 라인 좀 죽여주세요 이런 뜻입니다. 무트. 이 무트라는 단어에서 다나토스가 의미된 거죠. 이 무트의 죽음은요, 받아서는 안 될 하나님의 심판으로서의 죽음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하나님의 받아서는 안 될 하나님의 심판으로서의 의미보다는 언약의 말씀, 말씀으로서의 진리의 완성이라는 의미가 더 담겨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신 죽음은 심판을 받아 죽은 죽음이지만 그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언약을 완성하시기 위해서 진리로서, 말씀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 지난주에 히브리어에서 이게 우리나라 미음자처럼 생긴 멤이라는 단어가, 멤이라는 알파벳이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면 말씀을 의미해요. 그래서 무트라는 단어를 쓸 때에 제일 앞에 뭐가 들어가요? 멤이라는 알파벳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이 무트라는 단어를 풀이하면 말씀이신 진리이신 예수님이 진리로서 완성해낸다는 것을 얘기해요. 그래서 죽음이라는 것은 그냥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서 심판으로서의 어떤 의미보다는 진리로서의 완성, 말씀으로서의 완성의 죽음을 의미하는 뜻이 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의 말씀의 완성으로서의 죽음이십니다. 반드시 죽으리라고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의 성취로서의 죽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도는 그 다나토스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과한 자들이라고 말씀할 수 있는 겁니다. 요한복음 21장 19절 시작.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런데 우리가 범죄한 이후에 계속적으로 뭐가 되려고 해요? 하나님의 자리에 오르려고 하고 왕이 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구하는 게 뭐예요? 자기가 원하는 삶이에요. 자기가 원하는 것들만을 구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멋대로 살 수 없어요. 진리에 이끌려 살 수 없고 말씀대로 살 수 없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면 뭘 포기해야 돼요? 내 걸 포기해야 돼요. 내 원하는 것들을 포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뭘 통과해야 돼요? 자기 부인의 다나토스의 죽음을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아포드네스코, 날마다 죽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1장 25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예수님을 믿는 자, 나를 믿는 자, 곧 나는 하나님 아닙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진리 아닙니다. 나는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이 고백을 고백하는 오직 그리스도의 믿음을 가진 자는 날마다 죽어도 다시 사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죽지 않고는 주님의 부활에 참여할 수가 없습니다. 나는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죽은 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회개를 통과하지 않은 크리스찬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죽지도 않고 죽은 적도 없는 자들이 살겠다고 발버둥 치는 것이 오늘날 교회의 현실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죽어야 다시 사는 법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는 우리의 삶의 열매로 볼 수 있습니다. 내 삶 가운데 진리를 따르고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살고 말씀에 이끌려 사는 삶을 사는 자들이 바로 오직 믿음 안에서 사는 자요, 그리스도로 사는 자요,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사는 자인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6절 시작. 어리석은 자여, 네가 뿌리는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겠고. 15장 31절에도 형제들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서 가진 바 너희에 대한 나의 자랑을 두고 단언하노니 나는 날마다 죽노라. 여기서 날마다 죽는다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은 아포드네스코입니다. 뭘 통과했어요? 다나토스, 십자가에서 반드시 죽어야 하는 내 죽음을 위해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어주신 그 다나토스의 죽음을 통과한 자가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죽는 아포드네스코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해가 잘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죽어야 합니다. 자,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8절, 좀 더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이게 죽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을까 알겠죠? 한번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십시오. 자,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될 것이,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 이 말씀은 뭐에 대하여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기도에 대해서 하시는 말씀이죠. 근데 반드시 성도들은, 많은 성도들은 이 말씀을 여전히 죽지 않은 상태의 인간의 그 본연의 모습을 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구하면 하나님은 다 주신다. 내가 발견하고자 하는 것들을 발견하고자 애를 쓰면 주님은 주신다. 이렇게 해석을 해버려요.
구하라 하는 이 말씀이 아이테오라는 단어가 쓰여졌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보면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뭘 주신다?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면 우리가 뭘 구해야 될지가 분명해지는 거예요. 뭘 구해야 돼요? 성령을 구해야 돼요. 뭘 구해야 돼요? 성령을 구해야 돼요. 성령님이 어떤 분이시라고 말씀합니까? 요한복음 14장 17절에 그는 진리의 영이라. 그러면 우리가 뭘 구해야 됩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성령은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세요. 아멘. 진리의 말씀을 가리키는 겁니다. 그러면 성도가 유일하게 구해야 되는 아이테오의 기도는 뭡니까? 진리의 말씀이에요. 생명의 말씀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나의 원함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테오, 바로 진리를 구하고 생명을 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는 것이죠. 아멘. 요한복음 4장 17절. 예수님이 수가성의 여인과 이야기를 하실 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에게 물 좀 달라고 하는 이가 누군 줄 알았다라면 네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는 그에게 뭘 주실 것이다? 생수를 주실 것이다. 우리 예수님에게 우리가 뭘 구해야 돼요? 생수를 구해야 돼요. 바로 진리를 구해야 돼요. 생명을 구해야 되는 거죠. 자, 두드리라. 마태복음 7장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이 두드리라는 말도 보면 원어에 보면 여기 보면 뭘 두드리라고 말해요? 문을 두드리라고 말해요. 원래 성경에는 문이라는 말이 없습니다. 그냥 두드리라고 얘기되어 있어요. 두드리라. 두드리라. 야, 자 보세요. 두드리라는 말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두드리라는 말만 있으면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이해하기 쉽게 문을 두드리세요. 똑똑똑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여기서도 우리는 자기의 원함을 구합니다. 내 필요를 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원래 원어에는 문이라는 단어가 없어요. 이 두드린다는 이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 두드린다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바꾸면, 히브리어에 바꾸면 나카라는 단어예요. 이 나카라는 단어가 어디에 쓰여졌느냐 하면 출애굽기 17장 6절에 쓰여졌습니다. 시작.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그 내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여기에 반석을 치라 할 때 친다는 말이 나카라는 단어를 쓰여졌어요. 이 친다라는 말은 죽을 때까지 친다는 말이에요. 자, 엘리사 형님이 마지막 돌아가시기 전에 이스라엘의 왕 요아스입니까? 요아스에게 화살을 주면서 이 화살 좀 뽑아보세요. 예, 뽑았습니다. 바닥을 좀 치세요. 세 번을 탁, 탁, 탁 치고 말아버려요. 엘리사가 짜증을, 화를 팍 냅니다. 아니, 왜 세 번만 치고 맙니까? 여러 번 쳐야죠. 그러면서 당신이 세 번 친 것처럼 하나님께서 아람 군대를 세 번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친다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죽을 때까지 살해함, 죽일 목적으로 친다는 거예요. 살해할 목적으로 친다. 이런 뜻이 낙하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자, 구약에서 이 반석을 치라고 말씀하세요. 이 말이 두드린다 하는 말입니다. 이 반석을 고린도전서 10장 4절에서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뭘 두드려야 돼요? 예수님을 친다는 말이, 예수님을 죽일 때까지 이 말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우리가 두드리고 예수님을 구하고 우리가 예수님으로부터 뭘 마셔요? 신령한 음료를 마시고 신령한 물을 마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원함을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를 구하고 생명을 구하고 생명이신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을 찾는 그것이 성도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자, 정리합니다. 두드림의 목적이 뭡니까? 두드림의 목적이 뭐예요? 신령한 음료를 얻기 위함입니다. 신령한 두드림의 대상이 누구십니까? 반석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아멘. 두드림의 결과가 뭡니까? 생수입니다. 말씀입니다. 진리입니다. 생명을 우리가 얻는 거예요. 그래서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하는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구하고 진리를 구하고 그를 두드림으로 말미암아 생명의 말씀, 생명을 얻게 되는 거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게 성도라는 거예요. 그러면 진리를 얻었으면 뭐 해야 돼요? 그 진리의 말씀에 이끌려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이끌려 살지 않고 말씀의 인도함을 받는 삶을 살지 않는 것들을 볼 때에 무슨 뜻이라는 겁니까? 죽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지 아니하면 다시 사는 법이 없다는 겁니다. 아멘. 자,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에도 내 원함을 따라 읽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하여 성령님께서 진리를 열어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생수를 내게 공급해 주시고 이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얻으면 돼요. 아멘. 우리 이건숙 집사님이 오늘 아침에 제 명함을 하나 만들어 주셨어요. 그 명함 뒤쪽에 보면 전도 문구가 있습니다.
0 더하기 뭐예요? 1. 나는 아무것도 아니지만 내가 예수님을 가지면, 예수님이 내게 있으면 나는 모든 것을 가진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100 더하기 100, 100 마이너스 1. 내가 모든 것을 가지고 내가 100개를 다 가지고 100% 모든 것을 가져도 예수님이 내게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우리가 생수를 구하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진리를 찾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나토스 죽음을 통과한 자라는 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나토스 죽어주심으로 우리 가운데 뭐가 열리게 되어집니까? 지성소, 진리가 열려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성령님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진리를 열어주시게 되어진 것이죠. 이제 우리가 구하기만 하면 그분이 우리 가운데 열려지고 진리의 말씀 생수가 우리 가운데 공급되어지게 된다는 거죠. 수가성의 여인처럼 그가 예수님인 줄 알아보지 못하고 그에게서 생수를 구하지, 그가 예수님인 줄 알았다면 그가 내게 생수를 구하여, 그가 내게 구하였을 것이고 나는 그에게 생수를 주었을 것이다. 여러분, 성도는 날마다 기도를 통하여 뭐 하는 자입니까? 옛 자아가 죽는 다나토스의 죽음을 통과해야 되고 그 죽음으로 우리에게 공급되어지는 진리로 사는 자가 성도라는 사실이에요. 계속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 우리가 자기의 원함을 따라 사는 자가 아니에요. 이제는 나는 죽어졌고 내 안에 누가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로 사는 자예요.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사는 성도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진리를 구하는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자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죽어야 돼요. 날마다 죽어야 돼요. 예수님은 날 위해서 말씀이신 그분이 그 말씀을 완성하시려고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 죽음을 통과한 자로서 날마다 죽는 삶을 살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진리로 사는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